안녕하세요. 약선 드림 농장입니다. 오늘은 10월 1일이고요. 이제 본격적인 가을 날씨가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이곳은 저희 친척 형님이 키우는 블루베리 밭이고요. 여기는 제가 수확할 때도 보여드렸던 듀크라는 품종이고요. 지금 듀크에 좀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이 계셔서 듀크가 10월 달에는 어떻게 자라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깐 방문을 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올해 수확을 하고 한 25cm 정도 자란 것 같아요. 이렇게 몇 가지들이 나오고 이렇게 좀 더 많이 자란 거는 한 40, 50cm까지 자랐고요. 그러면은 수형이 아주 단순하죠. 그렇게 내 생각에 내년 봄에 가지칠 게 정말 없을 것 같아요. 여기 옆에 나무를 보면 이런 식으로 가지가 전체적으로 많이는 없고요. 이렇게 수형이 그렇게 복잡하진 않고, 특히 저희 친척 형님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큰 가지를 두세 개 정도만 남기고 다 제거를 하시기 때문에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수확을 <laughs> 하고 바로 가지치기를 한다는 거죠. 그리고 여기도 보면 올해 신초가 이렇게 하나, 두 개가 자란 상태고요. 이거는 작년에 있던 구대고, 이거는 좀 더 가지가 있는데 그래도 수형은 복잡하지가 않죠. 그리고 아직까지 지금 낙엽이 들진 않은데 조금씩 이제 단풍이 들 것 같습니다. 빠른 품종인데도 그래도 아직까지 이렇게 단풍이 아직 안 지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특히 이런 수형을 잘 보셔가지고 봄철 일도 훨씬 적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참고하시라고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보시면 이런 거는 또 가지가 적당하죠. 곁가지도 잘 나오고, 그리고 바닥에 전지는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고, 이렇게요. 이런 식으로 보시면서 듀크에 관심 있거나 선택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라고 제가 올려드리는 거니 잘 보시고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그리고 듀크도 보면은 제가 봐서 꽃눈이 다 형성이 됐을 것 같은데요. 보면 이렇게 꽃눈이 다 형성이 됐죠. 여기도 이렇게 꽃눈이 형성이 된 모습이고요. 올해 나온 신초는 아직 여기는 새순 여기에서는 아직 이거는 없네요. 근데 이제 좀 줄기가 딱딱해진 경화가 된 가지들은 대부분 이렇게 꽃눈이 형성이 되었습니다.
그래도 꽤 수령이 된 거라 이렇게 충분히 수형이 잘 잡히고 어느 정도 잘 자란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처음 클 때가 좀 시간이 걸리겠죠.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런 거 듀크 하실 분들은 잘 참고하셔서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저희 농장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.